근데 투디에서는 물리 엔진을 좀 벗어나요.
음.
그래서 진짜 무한정 올려칠 수가 있어. 그것 때문에 제가 해봤거든요.
이거 얍삽이라 그러죠.
아, 얍삽이.
오, 얍삽이 얍삽이.
그리고 그런 올려치기 많이 하고 띄워놓고 콤보 많이 하고 공중 콤보 많이 하면 이제 그 실제로 던파에서는 랭킹도 높게 나오고 해서 그런 타격감과 액션 조작의 쾌감이 있었잖아요.
계속 때리는 거 너무 재밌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액션 쾌감이라는 것도 쓰고 그랬는데,
전 대전격투를 되게 좋아했기 때문에. 근데 쓰리디는 약간 한계가 있어요.
음.
그런 너무 현실적이라.
그 쓰리디 한계를
와리가리도 안 돼, 쓰리디는.
와, 안 돼, 안 돼.
와리가리를 화이널 화이트
와리가리.
<laughs>
와리가리.
와리가리를 하시네요.
야, 와리가리는 이거 전문
아, 이건 야,
어, 버그 아니었습니까?
용어라서.
버그?
사실상 뭐 기획자가 원한 패턴은 아니었을 겁니다.
아니,
근데
음.
오락실에서 와리가리 하면 반대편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아,
아, 대전격투
너 누구냐고.
사람한테 하는 거죠.
때,
<laughs>
어.
대전격투 그렇죠.
예.
뭐 유령 던지게 하고 그 그런 가일의 와리가리 하면은 이제 의자 날라고 그랬죠.
그렇죠. 예.
체어 샷이라 그랬죠. 아, 근데 궤도 선생님이 그 당시에 쓰리디 한계를 짚어주신 건 너무 지금 제가 반가운 게 뭐냐면, 지금이야 쓰리디 기술도 뭐 워낙 업력도 길어지고 노하우가 쌓였으니까 다 해결됐지만 초창기 쓰리디 게임들의 가장 큰 한계가 뭐였냐면, 투디에 대비해서 가장 큰 한계가 뭐였냐면 collision과의 싸움이다. collision의 한계다 이렇게 불렀어요.
어, 어.
Collision 충돌.
응, 응,
그러니까 쓰리디가 그래픽 구현은 더 효율적인지 몰라도 그 그래픽 객체들 간의 이 충돌을 구현하는 게 정말 이, 이 미세한
응, 응,
예.
부분을 구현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예를 들어 저도 그 당시 만들었을 때 어떤 그 난점이 있었냐면, 레이싱 게임을 만든 쓰리디 레이싱 게임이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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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근데 도심지예요. 요만큼의 턱이 있는데 그 날고기는 파쿠르 운동선수들이 요 일 센티미터짜리 턱이 구현돼 있기 때문에 거기 걸려갖고 못 가고 이러고 있는 거야.
음.
근데 그래서 어?
아.
이거 못 가는 거 발톱에 걸려서 못 달리는 건 이상하잖아.
음.
그래서 그 collision을 약간 완화시켜요.
네.
음.
그러면 막 문도 뚫고 막 엘리베이터 뚫고 천장도 뚫고 이렇게 된다고.
어.
그러니까 약간 과장해서 표현한 건데
응, 응,
음.
그 정도로 쓰리디 간의 이제 접촉을 이 정교하게 구현하기 힘들었는데 투디는 그에 반해서 그건 훨씬 더 쉬웠다는 거죠.
그렇죠. 명확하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전격투의 사기 판정이라고 말하는 이 타격 범위, 피격 범위 이런 것들은 투디는 도트 단위까지 명확하게
음.
응, 응,
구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충돌 면에 있어서는 쓰리디보다 훨씬 정교해서 액션의 어떤
음, 음.
응,
타격감과 피격감이 있을 수 있었다.
응.
그렇죠.
그래서 그것이 던전 앤 파이터 그 이천오 년에 쓰리디로 달려가던 그 시대에 아주 그 자, 자기만의 독자적인 장점을 가진 그런 어필 포인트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아, 좋습니다.
야, 굉장하다.
아이,
제가 그래서 빠진 거예요.
응.
맞아요.
네.
얍삽, 얍삽에 쓰려고 빠지신 거
중독이에요, 중독.
그쵸, 얍삽, 얍삽하니까.
아닙니까?
얍삽이라는 게 굉장히
사람이 얍삽하니까.
네, 사람이 얍삽하다고요?
아니 여기 무슨 말이야 갑자기?
교수님, 교수님 역시 보시는 눈이 확실하시네요.
아니 아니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네.
제가 사람 좀 잘
아니,
나를 이게
봐요.
미소녀 게임 할 때 일로
공격을 하시지? 아,
이건
가리키시더니
아니, 난 그게 아니라니까.
얍삽하니.
얍삽할 때는 또 일로 보시고.
근데 팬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함부로 반항하지 않겠습니다.
네. 아유, 큰일 나요.
얍삽하다는 것이 뭐 나쁜 겁니까?
음. 아니요.
아니, 갑자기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아니, 극찬이죠, 극찬. 게임계에서 얍삽하다 그러면
어, 얍삽하다는
어, 그렇지, 최고지.
극찬이지.
거는
어, 응.
얍삽 과학.
패자한테 쓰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지.
그래.
패자한테 너 얍삽했어? 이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보통 자기가 자기한테 이기, 그러니까 이긴 사람한테
주로 승자. 그렇죠.
그렇지.
화낸 화낼 때 쓰는 표현이죠.
승자의 승리에 대해서 본인의 의구심을 품을 때 보통 에이 얍삽한 놈 이거밖에 없는 거야.
어.
그렇지.
아.
요즘엔 그거를 이제 게임 개같이 하네.
예.
뭐 요렇게 표현을 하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극찬, 기, 기분 진짜 좋아지잖아.
아.
그래서 저는.
네네.
예, 지금 삼십 초, 삼십 초 지나면 그냥 마이크 꺼버리세요.
요, 요거 요거 좀 치워주시겠어요? 요거 좀 치워주세요.
진짜
삼십 초 지나면 말끔.
저 이제 쭉 없다가 이따가 우주 우주 빅뱅 우주론 살짝 해도 되죠.
아 이게
이 너무 재밌는 내용이라.
여기 여기서
빅뱅 아 이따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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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관 세계관.
아 좀 예, 아니 걱정하지 마.
갑자기?
아니 저
아,
<laughs>
아니 세계관까지 말을 아예 안 하려고 그래서.
걱정하지 마세요. 혼자 남아서 이 자리 그냥 드릴 테니까
어. 아니 제가 세계관까지 가면 있을게요.
우리 우리 집에 가자.
하실 말씀 다 하고 어, 집에 가고.
아니 빅뱅 우주론 제가 진짜 짧게. 사실 이게 이게 다 두 시간 해야 되는데 빅뱅 우주는 한 두
여기 불 딱 끄고 이렇게 핀만 이렇게 딱 켜고.
빅뱅이 나오네.
시간 하기 좋거든요.
그래서 말입니다.
빅뱅 나올만해요. 세계관에 우주 얘기가 나오니까.
너무 재밌어요 빅뱅 우주론이 진짜.
네.
교수님 이거 드셔도 되는데 함정인 게 가루가 더럽게 날려요.
네네. 네.
네.
예, 그래 봬요.
예, 그,
지금.
난리가 나요 여기가.
네,
그래서
예, 난리가 나요.
네.
아 근데
쿠키 쿠키 드십시오.
근데 예, 근데 맛은
그리고 딱히 먹고 싶지 않아요.
끝나고 좀 싸갈까요?
있어요.
예, 끝나면 뭐 하나
어, 그러면 되겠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가져갈게요.
이거 저 둘, 넷, 여섯, 일곱.
가벼워서 이기는 사람이 하나씩 가져.
그러시죠. 여기 커피도 맛있어요. 네, 여기 무슨 아 저 그냥 약속이 있었는데 이 근처에서 제가 어 괜찮은 데가 있다 해갖고 일로 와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아 그때 여기 왜 온 거예요? 교수님? 아
여기 카페일 때 보니까 너무 예뻐.
아, 좋아요.
사람이 쫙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이거 봐, 뭐 인테리어가.
근데 사장님 전혀 못 알아봐. 제가 일부러 약간 궤도인 느낌을 좀 드렸거든요.
어.
궤도 눈빛을 보냈거든요.
네.
그리고 걔 누굽니까? 그 피즈 말고 피즈는 얘고 그 이집트 영웅 걔 말 안 했다고 댓글도 많이 달렸어요.
피즈.
걔 있잖아, 걔 그 멍멍이 말고 엘오엘에서 그 모래
걔도?
궤도는 뭐예요?
모래 병사 궁 쓰면은 쫙 미는 애. 걔 이름 뭡니까 엘오엘에?
아무무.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같은 이 친구, 이 친구도 혹시 이집트 역사랑 연관이 있습니까?
아질 아
이런 이런 비슷한 친구 없습니까?
이거 그 얼굴이 얼굴이 뭐예요? 저게 뭐 동물이죠?
동물은 아니고 그냥 얼굴은 아내가 안 보여요. 시커매요.
사막의 황제인데요.
예, 황제예요.
잘, 잘 모르겠어요.
아지르.
모래병사를 막 부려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궁 잘 쓰면 궁 대박 나면은 다 그 한타 진영 한타 붕괴시키고 대단한 친구야. 근데 망하면 또 라인전 망하고 그래. 아,
예,
모른대잖아요.
모르 모른대.
<laughs>
이렇게 잘하는 우리 지식백과님과 제가 예전에 롤 대회 한번 나갔는데
아 근데
모르겠어.
근데 호루스는 매여야 되거든요. 얼굴이 매.
어, 아, 아, 롤 같이 하셨어요?
어.
예, 롤 대회 같이 나갔는데 우리 지식백과님이
오!
네.
갑자기 미드 다이빙을 하면서 아니 top이었는데 갑자기 미드에서 타워에 혼자 다이빙 하시더니 게임이 끝나더라고요
포지션이 미, 미드세요? top인데, 네, 맞아?
아니 침착맨이
거기서.
아.
그때 미드에 케넨이었는데 너무 얄밉잖아. 그래서 그거 한번 내 신지도 멱살 한번 잡으려다가 그 정글이랑 같이 둘이 같이 죽었어요.
아. 아.
근데 너무 화가 나더라고.
아니 top에 있던 사람이 왜 미드 타워에 죽나 보고 있으면서.
아니 얄밉. 그때 제가 top은 그때 상대가 그 매직박 선생님이었는데 내 top은 내 지배했어. 가렌 완전 찌발라 놓은 다음에 오른 오른 찌발라 놓고서 미드 내려왔지 내가.
제가 알기로 대부분 브론즈라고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왜 내 제 이십삼, 이삼 시즌 때 내가 골드 찍었던
이거 왜 안 끊어요?
그래요?
사람인데 이거 살려주세요.
아니 제가 실버라 그러니까 와서 캐리할 수 있다고.
골드 top동이 아. 멀리 퍼지진 않았다.
하여튼 뭐 알겠습니다.
아.
예.
잔상 얘기하니까 사실 저거보다 조금 더 오래된 우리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잔상이 이거 아닙니까 이거?
아, 야바위!
아, 야바위.
아, 야바위.
야, 야,
저는 그 표현을 안 쓰려고 노력했거든요.
아, 야바위보다 더 말맛 좋은 표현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지금?
야바위라니요. 이 이거 이거 이게 이제 그거 아니었나.
음. 이걸 야바위가 아니고 뭐라 그러죠 그러면?
야바위밖에 없습니다 표현할 수 있는 말이.
뭐 구슬찾기?
눈속임?
막 나 사쿠라 이러고 있어.
구슬찾기라 그래야 되나?
사쿠라, 사쿠라네?
사쿠라요? 아 이게 사쿠라 찾는 겁니까?
근데 이게 아마 어, 십육분의 일 초만큼 빠르게 움직이기가 쉽지 않고, 그리고 이제 그거보다 더 빠르게 움직여야 될 거예요.
음. 음.
음.
네, 아마도.
근데 불가능하지 않다 보는 게 실제로 저도 옛날에 코나미 올림픽이나 연타 중요한 게임들 시간 체크해봤을 때 제가 초당 십삼 연타까지는 평균 나왔어요.
오.
그럼 그것도 숙달되신 분은 초당 십육 야바위도 가능하지 않을까.
음. 어.
예, 생각합니다.
아, 사실은 제가 뭐 실시간으로 잔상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응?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지금 당장 그 주식을 사보시면은 잔고가 잔상처럼 움직여요.
아,
어, 이상하네.
어, 어,
신기하네요.
어떻게 내 돈이 이렇게 잔상처럼
음.
잔상 같지?
없어지지? 있었는데 없었다.
어.
어.
아, 놀라운 현상이에요.
그 금액은
이게 시, 시각적 흥분 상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주식은 입자기도 하고 파동이기도 해요.
아, 그렇네.
어.
있었는데 없었고 없었는데 있고 막 이래.
없었다. 없었는데 있었고.
그 관찰을 하면서 또 숫자가 달라지고 막 그러네요.
음.
그러니까요.
관찰에 의해서.
관찰을 하면 또 안 보이고 그래요.
양,
불확정성의 원리.
하여튼 신기합니다.
어, 양자역학이 또 여기서 나오네.
다른 얘기하기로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번에 제임스의 우주 망원경이 날아갔잖아요.
음. 네네네.
그 망원경이 만약에 망원경이라고 하면 안 된다. 망원경이
망, 이거 저도 조심해야 돼요.
망원경,
망원경.
나도 모르게 만안경 만안경이
왜냐면은
만안경, 만안,
되더라고요.
만안경이라고 많이 하세요.
만안경.
근데 천문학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거 되게
음. 망원경.
그렇지,
조심하시거든요.
만안경.
망원경,
망원경.
어려우면 그냥 차라리 망원경 이렇게 해 그냥 확실하게
어,
망원경,
음.
망원경.
망원경.
망원경,
망원경 이렇게는 안 되나?
망원경, 망원경, 망원경 이렇게.
마 망원경, 망원경.
영상 안 봐요?
아우, 아저씨들 진짜.
어차피 어차피 편집이다. 음.
제임스의 망원경의 목표 중에 하나가 이, 어떻게 보면 이 생존?
예,
우주인?
맞아요.
외계인을 찾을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우리 말고 또 다른 외계 생명체를 발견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빅뱅 직후의 초기 우주를 보겠다.
음,
음.
오,
왜냐면은 결국 우주에서는 멀리 볼수록 과거를 보거든요. 그 과거의 흔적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음, 그렇죠.
그래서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은 아마도 지금 허블이 보는 것보다 훨씬 과거를 볼 것이다.
음,
음.
음, 음.
이렇게 보는 거죠.
아우, 왜 자꾸 과거를 캐고 있어?
과거를 봐야지 정말 엄청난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요.
어, 궁금하긴 해요. 지금 어.
우리의 모든 게 거기서 나. 태양 지금 왜 저러? 태양 딱 봤을 때 태양이 쟤 몇 살이야? 어? 쟤가 과연 얼마나 갈까?
몇 살 먹었? 음,
지구는 얼마나 있을까? 과연 우리가 얼마나 존재할 수 있을까? 다른 우주에는 얼마나 우리 같은 애들이 있을까? 우리가 계속 영원히 살 수 있을까?
음.
이런 것들이 결국 이 우주에 있는 모든 단서들을 모아서 과거를 보고 추리한 겁니다.
음.
그래서 제임스 웹을 띄웠다.
그렇죠.
어.
제임스 웹의 수많은 목적 중에 하나인데 사실상 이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에 기대하는 바를 완전히 넘어서는 새로운 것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게 아마 찍힐 것이다.
어.
돈값 하겠네요.
와,
어, 우, 우주
예, 그런 기대를 하고 있죠.
멋있다.
흥신소네요, 완전히.
오.
예, 뭐가 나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래서 첫 번째 사진, 유월에 올 첫 번째 사진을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거고, 예,
어.
어. 근데 액박으로 오면 어떡하죠?
그게 너무
뭐 중간에 송신이 끊겨.
액박으로 오면 안 온 거죠. <laughs> 예.
아, 그렇죠.
엑스박스 왔어요?
어, 실제로 뭐 그 처음에 첫, 첫 번째 사진에 딱 왔는데 뭐 발사시 이 실을 제거하시오, 뭐 이 스티커가 뒷면이 찍힌 게 나왔어요.
됐고.
그거 잘, 잘 띄고 쌌고요.
근데
농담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나사에서 올렸더라고요. 실 띄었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실 사진으로 올렸어요. 좀 뭔가 봤더니.
네.
이거 <laughs> 제임스 웹 그 망원경 앞에 있는 이거 띄었다.
네.
그 실수로 안 떼고 우주로 보냈으면 큰일 난
사람들이
아,
거냐.
그럼 끝나는 거죠.
진짜.
아무 아!
실만 찍히는 거지 계속.
아, 정말.
실 안 뗐다! 어떡하지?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음, 잘 띄었고 지금 큰 곰자리 쪽 보면서 그 미세 조율하고 있어요.
음. 미세주유.
하나로 딱 보여야 되니까 이 거울들이 열여섯 개가 쫙 해갖고 하나를 딱 보는 거죠.
음.